부지 중에 슬며시 들어온 어떤 자들, 이 자들을 베드로는 베드로대로, 요한은 요한대로, 그리고 바울은 바울대로 각각 다르게 설명하고 있죠. 그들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뭡니까? 적그리스도입니다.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뭡니까? 거짓 교사입니다. 진리가 아닌 비진리를 사탄은 사람들을 통해서 아니면 직접적으로 그 타락한 천사가 사람 속에 영과 사상을 통해서 그들 가운데 주입시킴으로 교회를 변질시키려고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무엇으로 과연 사탄이 그렇게 비진리를, 어두움을 빛과 진리 가운데로 주입시키려고 애쓰고 그 방편으로 무엇을 쓸까요? 사람입니다. 사람이에요. 어떻게 사람이냐? 여러분, 종교가 생기고 신학이 생기고 모든 사상과 이런 것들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사람의 상상력 때문입니다. Imagination 때문이에요. 사람은요, 하나님 보이지 아니하시나 엄연히 실존하시는 그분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이 하나님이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는 방법을 통해서 사람에게 알려주지 않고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신학, 그래서 우스운 얘기입니다. 어떻게 그 크신 영원하신 하나님을 사람의 그 좁은 그 이성과 오성이라고 하는 그 조그마한 뇌, 뇌 조각을 가지고 사람이 하나님을 이해하고 하나님을 설명하고 하나님을 논증하고 하나님을 그것들을 변명할 수 있습니까? 터무니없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게 사람을 통해서 사탄은 그것들을 이루는데 사람 가운데 뭐 보통 사람들 가지고 안, 안 씁니다. 보통 사람에게서 뭐 나올 게 있나요? 그렇기 때문에 천재들을 통해서 이 일들을 합니다. 머리가 기발하게 잘 돌아간 그런 사람들이요. 아주 학식과 심미안과 깊은 사고의 능력과 분석력과 이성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뛰어난 사람들을 통해서 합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Imagination을 통해서요. 철저하게 그 모든 것들이 imagination에 의해서 이루어졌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명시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도 있고 암시적으로 얘기하고도 있지만 성경을, 하나님의 마음을 왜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사람이 종교를 만들고 철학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냐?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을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눈으로 읽으면 이것이 전적으로요, imagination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성경 가운데 imagination이라고 하는 단어를 찾아보십시오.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는 형용사 하나가 있습니다. vain입니다. 헛된 상상입니다. 헛된 상상이에요. 이것을 provoking 하는 게 누굽니까? 사람도 있지만 빛의 천사로 가장을 한 사탄과 그 무리들이 사람 마음속에 영적인 세계의 한 면들을 흘려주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거기에 매료, 매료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이 참된 교회 안에서는요, 끝에 이즘으로 끝나든가, 끝에 로지로 끝나든가, 끝에 그런 것으로 끝나는 모든 것들은요, 전부 다 뜸시들일 가능성이 답니다. 다 뜸시들입니다. 예를 들면 칼비니즘, 교회 가운데 칼비니즘은 뜸시입니다. 그건 진리가 아닙니다. Arminianism 뜸시입니다. 참진리가 아닙니다. 세대주의, dispensationalism 예외 없이 그것들도 뜸시입니다. 모든 신학적인 사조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전부 다 그것들은 참된 것들이 아닙니다. 무엇만 참됩니까? 기록된 말씀과 그 기록을 기록하신 성령님이 사람 속에 간절히 그 참된 진리를 알고 싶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에게, 상상하는 자들 말고요, 열심히 자기 사고를 해가지고 만들어내는 사람 말고요. 저는 그래서요, 오늘도 말씀을 이렇게 증거하지만 이게 서너 시간밖에 안 되는 짧은 기도 가운데 말씀을 준비할 때 저는 사실은 두렵습니다. 왜요? 말장난할까 봐요. 오랜 시간의 묵상과 기도에 의해서 준비되지 않은 말은요, 말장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두려워합니다. 제가 말을 하고요, 나중에 가서 말씀을 다시 듣습니다. 전 솔직히 얘기해서요, 저는 카페에다가 제, 제 설교 동영상을 못 올려놓습니다. 왜요? 저는 저를 잘 알기 때문에요. 몇몇 사람들이 그나마 필요하다고 안 올리냐고 얘기를 해서 할 수 없이 올리지, 저는 올리고 싶지 않습니다. 언제까지요? 제가 정말 주님에 의해서 주님의 성령님이 나를 강권하고 그 오랜 시간의 기도와 묵상 가운데서 주님이 하고 싶은 말을 했다라고 내가 어느 정도라도 주님, 주님이 내게 감동시켜서 하기를 원하셨던 말을 제가 했습니다. 이 말이 나올 때까지 전 정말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전 억지 춘향이 하고 있는 겁니다. 창피해서요. 왜요? 말, 말 장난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그런 주의나 그런 사상이나 그런 것들을 믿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록되어 있는 성경을 성령님의 도우심과 인도와 그분이 우리 가운데 빛을 조명해 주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들은 그것, 그것의 오직 한 방법에 의해서만 우리들은 진리를 받아들이고 믿습니다. 이것 아닌 것들은 진리가 아닙니다. 비슷합니다. 지금까지 발견했던 진리와 가장 비슷한 이즘이 뭔지 아십니까? 성경과 관련돼서 신학적으로요, dispensationalism입니다. 세대주의입니다. 근데 세대주의도 얼마나 많은 오류와 뜸씨와 그런 것들로 가득한지 모릅니다. 나머지 부분은 글로 카페에다 올려놓겠습니다. 그냥 한두 가지 짧게, 짧게만 교제를 하고요. 여러분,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받은 이 놀라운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받은 구원이 보통 놀라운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 이 장에서는 so great salvation이라고 표현합니다. 너희가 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하리요? 이렇게 표현하죠. So, 저기, 저기 어디 있어요? So great salvation이라고 써 있습니다. 얼마나 그것이 크길래요? 하나님이 자기의 생명을 놓을, 놓아 대신해서 바꿀 만큼 그것들은 중요하고 큰 것입니다. 이 큰 구원을 어찌 등한히 여기겠냐? 여러분, 구원을 얻어놓고 나서요, 그 구원의 감격과 감사로부터 우리들이 떠나게 될 때, 그것이 사그러들 때 심각한 문제가 들어오고 죄가 들어오고 육이 발하고 세상이 들어오는 거 아시죠? 저는 예전부터요, 저보다 앞선 어떤 그런 형제님들이 가르칠 때 구원의 감격이 금방 사라진다, 사라진다. 그래서 저도요, 사라집니다. 그리고 사라진다라고 가르쳤는데 이번에 이 말씀들을 쭉 준비하면서 그것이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사라지면 안 되는 겁니다. 그거는요. 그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사라진다는 건 뭔가가 잘못된 거예요. 그것을 당연한 것처럼 가르쳤다는 게 저는 굉장히 제 스스로가 굉장히 창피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요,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사라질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물론 일시적으로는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언제부터인지 난 구원의 감격도 없어지고 나는 구원에 대해서는 감격하지도 감사하지도 않고 눈물도 안 나오고 이렇다면 그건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요, 그렇게 쉽사리 잊어지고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구원이 무엇인지 그 가치와 의의를 알아갈수록 구원의 감격을 상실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네. 왜 유다가 구원에 관한 것들을 교제하려고 하다 갑자기 성령님에 의해서 바뀌어졌다고요? 구원을 이루게 하는 믿음을 흔드는 거짓 교사들이 교회 가운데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